2025년 10월 64년 용띠 분들에게 따뜻한 소식이 전해집니다. 이번 달에는 주변에서 나를 다시 보는 기회가 생기고 덕분에 소소한 금전운이나 인정받는 순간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일이나 사람 관계에서 갑자기 피곤하거나 힘이 빠졌던 분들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마음을 조금만 열고 작은 변화를 실천하면 오히려 힘이 되어 돌아올 흐름이 열려 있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에너지를 내 삶에 꼭 맞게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팁까지 전부 쉽게 안내해 드릴 테니 희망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만의 고민이나 궁금한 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따로 꼼꼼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첫 번째로 64년생 용띠의 10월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바람이 차가워지면서 자연의 기운이 서서히 고요함을 찾아가는 때입니다. 이 시기의 흐름은 용띠에게 새로운 변화와 기회의 문을 예고해주는 시점이 됩니다. 용띠는 본래 강인함과 용기를 가진 띠이지만 평소에 드러내지 않던 섬세함도 함께 지녔습니다. 10월에는 평소의 힘과 더불어 부드러움과 여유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 달은 하늘의 흐름과 땅의 움직임이 부드럽게 이어져 용띠가 가진 잠재력과 지혜가 드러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외부의 자극보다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천천히 걸어가도 자꾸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림이 펼쳐집니다. 이달의 용띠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평소보다 마음이 한층 여유로워져 주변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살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예전에는 지나쳤던 작은 즐거움, 가족이나 지인들과의 특별한 시간, 또는 가을의 풍요로움 같은 것들이 유난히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여유는 용띠의 넓은 마음을 주변에 더욱 잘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며 남들과의 관계 역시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게 돼 많은 사람이 용띠의 진심을 알아보게 됩니다. 이번 10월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만의 시간을 조금 더 넉넉하게 갖는 것입니다. 조용한 산책이나 마음이 편안해지는 취미 활동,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스스로를 챙기고 마음의 힘을 키우는 것이 아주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용띠는 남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에는 본인을 먼저 아끼는 선택이 가장 현명합니다. 또 하나는 주변에서 손을 내미는 사람이 있으면 작은 조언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꼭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좋은 일로는 오랜만에 들려오는 반가운 소식이나 예전 친구나 동료와의 기분 좋은 만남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연락이 뜸했던 이웃이나 멀어진 가족과의 대화가 다시 이어지는 그림도 예상됩니다. 이런 연결은 단순히 기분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필요한 도움이나 조언까지 오가게 되어 다시 한번 삶의 활력과 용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이번 10월에 놓치면 정말 아쉬운 대박 신호는 새로운 취미나 공부, 관심을 끄는 책 한 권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평소 시작을 망설였던 일이 있다면 가장 좋은 출발선이 바로 이달입니다. 작은 시작이 모여 연말에는 큰 기쁨과 결실로 돌아오니 두려움보다는 설렘으로 한 발 내딛는 순간 예기치 못한 복이 따르는 구조입니다. 혹시 망설임이 생겨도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라는 마음으로 아주 천천히 한 걸음만 내딛어도 좋습니다. 이달에 조심해야 할 일은 걱정이나 불안에 머물지 않고 작은 실수나 아쉬움도 이 또한 내게 필요한 경험이다 라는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혹여 뜻대로 풀리지 않는 일이 있어도 이번 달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곧장 좋은 쪽으로 상황이 다시 정리됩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하거나 혼자 속상해하지 말고 한번 숨을 고르고 다시 웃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복이 찾아옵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땅의 기운이 넓게 펼쳐지면서 용띠에게는 마음속에 품었던 소망이나 바람이 조금씩 현실로 다가오는 느낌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원래 용띠는 자기 안에 큰 꿈을 품고 뜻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움직이는 힘이 남다른데 이번 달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주변의 좋은 기운과 어우러져 돈의 흐름이나 생활의 기반이 한층 더 안정적으로 변하는 길이 열립니다. 올가을은 유난히 주변에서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많아지는 때라 호의를 받은 만큼 나눌수록 그 복이 커지는 흐름도 함께 따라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크고 작은 재물이 한 군데에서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조금씩 손에 잡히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용띠 자체가 원래 융통성 있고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않는 똑똑한 띠인데 이번 달은 특히 이런 장점이 금전적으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갑자기 들어오는 돈이 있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는 일이 있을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나눔과 베풀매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그 복은 2배, 3배로 커집니다. 이번 달 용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장점을 믿고 주저하지 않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잠시라도 망설임이 생기더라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면 과감하게 한 걸음 내딛는 용기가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작은 투자나 새로운 시도, 그동안 생각만 했던 계획을 이번 달에 한번 실천해 보는 것도 큰 복으로 들어오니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그리고 자신을 낮추지 말고 스스로에게 칭찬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에게 이달 가장 좋은 일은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이나 평소 연락이 뜸했던 사람이 도움을 주는 인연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이 사람들과의 대화나 만남 속에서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넓어집니다.
이런 때 좋은 소식이나 뜻밖의 행운이 들어올 수 있으니 만남과 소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주변에서 이런 일 해볼래, 이런 자리 한번 가볼래 라고 자연스럽게 기회를 건널 때입니다. 이때는 사소해 보여도 반드시 귀 기울이고 직접 움직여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큰 복이 그 자리에 숨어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번 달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계획에 없던 돈 나감이 생긴다면 아, 이것도 나를 위한 좋은 경험과 준비구나 라고 여유롭게 받아들이세요. 이런 경험은 용띠에게 더 큰 동일이 열리기 전에 오는 작은 예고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번 10월 용띠 여러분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과 주변과의 따뜻한 나눔을 통해 안정적이고 흐뭇한 금전운을 충분히 받아안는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이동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흐르는 강물처럼 안정된 기운과 든든한 땅의 느낌이 서로 만나는 시기입니다. 해가 깊어지는 가을의 기운이 더욱 깊어지고 용띠에게는 내면의 힘이 더욱 튼튼하게 쌓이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는 자연스럽게 나를 돌아보는 분위기와 주위의 사람들이 용띠분을 더욱 따뜻하게 보는 기운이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즉, 마음을 크게 먹고 움직이면 안팎으로 좋은 결과와 인정이 따라오게 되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보다는 내면이 차분하게 정리되고 준비하는 일에 집중하는 게 더 큰 힘을 만들어줍니다. 용띠는 본래 강인함과 지혜가 잘 어울리는 띠입니다. 이번 10월에는 용띠다운 뚝심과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유는 주변 사람들이 용띠의 경험과 조언을 더욱 믿고 따르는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작은 일에도 용띠가 보여주는 신중함과 책임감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인정받는 기회로 연결됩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동료 사이에서 용띠의 존재감이 더욱 높아지고 신뢰가 쌓이게 됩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오랫동안 미뤄온 계획이나 마음속에서 준비만 하던 일들을 이제는 조심스럽게라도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10월의 기운은 내면의 단단함과 준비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일이 풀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큰 결정을 내려야 할 때도 주변의 도움이나 조언이 적절하게 따라와 주니 혼자가 아니라는 든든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 스스로를 믿고 작더라도 꾸준히 내딛는 한 걸음이 나중에는 큰 힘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10월 용띠에게는 좋은 소식이 자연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지인이나 가족으로부터 따뜻한 연락이나 좋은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사람이 갑자기 소식을 전하거나 예전 인연이 다시 다가오면서 마음이 훈훈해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전의 추억이 다시 힘을 얻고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어 용띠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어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평소와 다르게 누가 먼저 응원을 보내오거나 나를 찾아와 고민을 나누는 일이 늘어나는 때입니다. 이럴 때는 내가 가진 따뜻함과 경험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것이 복을 부르는 열쇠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순간이 왔을 때 잠시 시간을 내어 상대방을 들어주고 응원해주면 그 덕이 두 배로 돌아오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고 해도 오늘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만약 생각보다 일이 느리게 진행되거나 내 마음처럼 바로 답이 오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서 새로운 배움과 인연이 쌓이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느리게 가는 만큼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준비해 나간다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나게 됩니다. 이번 10월 용띠에게는 차분하게 준비한 만큼 따뜻한 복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문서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하늘이 밝고 바람이 서늘하게 부는 가을의 마지막 무렵입니다. 자연도 한 해를 순환하며 정리하고 다음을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용띠분들께도 정리와 새로운 시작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올해의 크고 부드러운 바람에 비해 10월의 분위기는 조금 더 따스하고 평온한 느낌으로 바뀝니다. 지난 시간 동안 애써온 일들이 하나둘씩 결실을 맺고 마음속에 품었던 바람이나 희망이 현실로 다가오기에 무척 괜찮은 달이 될 것입니다. 용띠분들은 원래 용감하고 당당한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10월에는 그 에너지 안에 따뜻함과 배려가 더해집니다. 덕분에 주변 사람들이 용띠분을 더욱 신뢰하고 존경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평소엔 잘 드러내지 않던 용띠의 부드럽고 너그러운 모습이 빛을 냅니다. 특히 남을 돕는 일이 많아지는 때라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그 힘이 예상보다 더 큰 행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주어진 가장 큰 장점은 사람들 사이에서 평판이 크게 높아지고 인정받을 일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묵묵히 해왔던 일, 한결같은 정성과 성실함이 주위에 알려지는 때이니 어느 모임이나 가정, 일터에서나 든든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런 흐름은 마음을 더 따뜻하게 만들고 주변과의 관계도 한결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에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묵혀두었던 생각이나 계획을 용기 있게 밖으로 펼치는 것입니다. 괜히 망설이거나 뒤로 미루지 말고 가슴에 담아온 아이디어나 소망이 있다면 조금씩 표현하며 주변에 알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평소였으면 조심했던 일도 이번 달에는 주변의 도움이 따라오기 쉽고 스스로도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나누고 작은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예상치 못한 인연이나 기회가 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달의 용띠분들에게 찾아오는 좋은 일은 그동안 노력했던 일에서 성과나 칭찬을 듣거나 오랫동안 소원하던 만남이나 소식이 찾아오는 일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족 간의 따뜻한 대화와 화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새로운 계약이나 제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용띠분들이 지난 시간 차곡차곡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 덕분에 찾아오는 복입니다. 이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이 반가운 소식을 전해줄 때입니다. 그 속에는 정말 중요한 힌트나 미래의 성장 기회가 숨겨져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귀 기울이고 고마운 인연은 꼭 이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로는 너무 바빠서 본인의 건강을 소홀히 하거나 사소한 갈등에 감정을 쏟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달이니 슬기롭게 마음을 내려놓고 몸과 마음을 돌보는 작은 습관을 실천하면 걱정할 것이 없겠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고 긍정의 한마디, 고마운 인사 한마디를 자주 전한다면 이번 10월은 용띠분들에게 오래도록 마음에 남을 따뜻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4년생 용띠의 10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가을의 깊은 에너지가 무르익어 자연스럽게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돌보아야 하는 시기로 들어섭니다. 올해는 부드러운 바람과 함께 온화한 기운이 흐르며 용띠가 본래 가진 든든함과 기백이 더 확실히 드러나는 달이기도 합니다. 가을 끝자락에 접어드는 이때는 몸의 순환이 예민해지는데 특히 기운이 안팎으로 오르내릴 수 있어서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면 좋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용띠는 원래 씩씩하고 활력이 풍부하지만 이달에는 밖으로 힘을 쏟는 것만큼 자신을 보호하고 쉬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특히 올해는 올바른 휴식이 힘이 되는 달입니다. 10월의 용띠에게 좋은 점은 계절의 변화가 주는 에너지가 몸 안에 조화롭게 들어와 작은 피로감도 쉽게 회복되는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 저녁의 온도차가 클수록 그만큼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단단해지고 긍정적인 기운이 몸속에서 자라납니다. 이달엔 쉬면서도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함께 오고 예전보다 건강에 대해 자신감이 차오르게 됩니다. 이번 달 용띠분들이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일상과 가벼운 운동을 매일 이어가는 것입니다. 산책만 해도 맑아진 공기와 새롭게 들어오는 가을 햇살이 몸에 안 좋은 기운을 자연스럽게 밀어내주니 피로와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따뜻한 차나 제철 과일을 자주 챙겨 먹는 것도 건강에 좋은 기운을 키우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그동안 미루었던 건강검진이나 운동 계획을 실행에 옮기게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몸이 바로 반응하고 짧은 시간에도 활력이 돌아오는 느낌을 강하게 받게 되고 조금만 신경 써도 기분 좋은 변화가 금방 나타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도 건강에 대해 서로 챙기고 따뜻한 말을 건네는 관계가 더욱 두터워져서 정서적인 안정감도 크게 높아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개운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몸과 마음이 모두 맑아지는 신호이니 그 느낌을 계속 이어가기만 해도 한 달 내내 기운이 길게 유지됩니다. 좋았던 날의 일상을 잘 기억해두면 나중에도 쉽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자연스럽게 몸에 익혀집니다. 혹시라도 이달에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리하게 일정을 잡거나 너무 많은 걱정에 잠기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입니다. 가을 바람이 차가워질수록 마음을 포근하게 유지하고 소소한 감기로 이어지지 않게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면 오히려 더 큰 건강복이 따라옵니다. 그러니 이번 10월 스스로를 위하는 작은 노력이 내년까지도 길게 이어질 좋은 힘이 될 것입니다.